정답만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이게 왜 맞고 왜 틀렸는지를 아는 게 진짜 훨씬 중요해요. 그렇게 문제마다 해설을 달아놓고 이렇게 반복해서 보게 되면 문제는 겨우 한 번 푼 거지만 다섯 번 반복해서 본 효과가 생기거든요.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고 그걸 반복해서 지워나가는 게 공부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학년도 수능 만점자이자 이천십칠 년도 오 급 행정고시 합격자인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하형철입니다. 저도 제가 하고 싶은 것들, 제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생각하면서 동기부여를 받으려고 했죠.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동기부여도 하루 이틀이지 이것만 가지고 일 년에서 이 년 이렇게 장기적인 공부를 하기는 좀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동기부여보다 중요한 건 루틴 같은 습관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공부하는 시간을 여덟 시간으로 정해놓고 고삼 때는 일 학기 때는 학교 수업 때문에 뭐 순수 자습 시간이 한 여덟 시간 정도 나왔고 이 학기 때는 거의 다 자습이니까 매일매일 열두 시간 정도 공부하는 걸로 기준을 잡아놨었거든요. 그리고 또 일주일에도 또 루틴을 만들어 놨어요. 월요일, 화요일은 열두 시간을 하고 수요일은 좀 힘드니까 열한 시간만 하고 일찍 들어가서 쉬고, 그 다음에 또 목요일, 금요일은 열두 시간 다시 하고 토요일은 또 좀 일찍 들어가서 쉬고, 뭐 일요일에는 학원 수업이나 인강 들으면서 조금 쉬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루틴을 정해놔야지 아, 어제 좀 많이 했으니까 오늘 좀 쉬어야지 이런 생각을 좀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공부가 안 되면 기분 전환으로 푹 쉬어라 이런 얘기 좀 종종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한번 쉬기 시작하니까 진짜 끝도 한도 없이 쉬게 되, 되더라고요. 그래서 집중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최대한 엉덩이를 붙여놓고 이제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공부하는 자세를 바꾼다든지 뭐 장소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공부하고 있는 과목을 바꾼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제 집중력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루틴 자체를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내가 뭐 할지 고민할 틈을 안 주는 것만으로도 수험생들에게는 피로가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에게 맞는 루틴을 스스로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문제를 풀 때 정답을 맞췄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객관식 지문이 주어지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확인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한국사 과목에서 신라시대에 맞는 것을 고르라고 한다면 나머지는 신라시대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어느 시대인지 어느 왕때인지 모르겠으면 이제 옆에다가 써놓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형광펜으로 칠해놓고 나중에 다시 책을 보면서 복습할 때는 형광펜 칠한 거 위주로 보다가 또 모르는 게 있으면 별표를 또 해놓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내가 뭘 모르는지를 확인을 한 후에 반복 학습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것들을 지워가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정답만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이게 왜 맞고 왜 틀렸는지를 아는 게 진짜 훨씬 중요해요. 그렇게 문제마다 해설을 달아놓고 이렇게 반복해서 보게 되면 문제는 겨우 한 번 푼 거지만 다섯 번 반복해서 본 효과가 생기거든요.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고 그걸 반복해서 지워나가는 게 공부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태도는 일단 자기 통제라고 할 수 있는 절제력인 것 같아요. 어, 사실 굉장히 힘들잖아요. 공부하다 보면 누구든 놀고 싶고 하기 싫고, 그런데 그때 누가 자기를 좀 더 푸시할 수 있는지, 내가 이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 때 이제 거기에 앉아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걸 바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모의고사 본 날은 아, 오늘 시험도 봤으니까 하루쯤은 영화라도 봐야지 이러면서 놀러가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 앉아서 내가 이 문제를 왜 틀렸는지 분석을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생각을 하게 되면 다른 친구들보다 한 발자국 더 앞서 나가는 거잖아요. 어, 그런 자기 통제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또 두 번째로 중요한 태도는 담대함 같은 마인드 컨트롤 같아요. 어, 고삼이 되면 시험 문제 하나하나 맞고 틀리고에 일희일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 저 같은 경우도 구월 모의고사에서 성적이 좀 많이 떨어져서 아, 이러다 진짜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때 내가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넘길 수 있는 담대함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시험장에 들어가서도 뭐 시험 문제 한 문제가 안 풀린다고 해서 그거 붙잡고 마치 이 문제 못 풀면 내가 이번 수능 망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경우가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내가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내가 한 걸 스스로 믿지 못하고 거기에 집착을 하는 거잖아요. 사실 절제력과 담대함은 굉장히 연결돼 있는 태도거든요. 자기를 통제해서 평소에 정말 노력을 열심히 했다면 거기서 담대함이 나오는 거예요. 뭐 그만큼 했으니까, 그만큼 했으니까 그만큼 스스로를 이제 믿게 되는 거죠.